네, 안녕하세요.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. 지금 밖에, 바깥에는 비가 상당히, 에, 많이 내리고 있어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러브입니다. 자, 제가 그동안 이제 많이 컨텐츠가 좀 뜸했죠. 뜸하고, 음, 뜸했고, 어, 지난주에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, 어제 이제 올리려고 했는데, 컨텐츠가, 예, 그, 아, 제 집에 있는 컴퓨터에 편집 프로그램이 있는데, 컴퓨터가 고장이 났어요. 그래서 어제 영상을 올리지 못했고, 저녁 늦게 컴퓨터 수리를 일단 했습니다. 뭐, 물론 오늘 퇴근하고 켰을 때 그게 작동을 할지, 그거는 좀 봐야겠는데, 그래서 근황 영상들 좀 짧게 찍었으니까요. 봐주시고, 어, 간단히 또 말씀을 드리면은, 음, 이제 오늘은 팔월 팔일 월요일입니다. 제가 이제 칠월 달에 확진 이후에 잠깐 뮤직토크 나가고 뮤직토크도 좀 쉬었고 약간의 이제 휴식기를 가졌어요. 아무래도 여행도 좀 좋아하고 자동차나 뭐 기타 영상들을 좀 찍어, 일상 영상들도 좀 찍어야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이번 주부터 해서 하나씩 하나씩 뭐 매일은, 매주는 아니지만 다시, 어, 그 영상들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뮤직토크도 아마 십 일에 준비해서 금주 정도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omorrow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. 와, 지금 시간이요 여덟 시 오십사 분인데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. 차가 그대로고요. 저는 일곱 시 삼십 분 좀 전에 집에서 나왔고, 뭐 커피 한 잔을, 요거를 한 잔을, 비가 안 왔어요. 이제 집 쪽에는 비가 안 오, 이제 잠깐 소강 상태였는데, 이제 광주로 들어오면서 비가 시작을 하더니 산사태 난 길들 다 뚫고서 왔는데, 지금 여기서만 삼, 사십 분 정도, 사십 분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여덟 시 여기 한 십 분, 십오 분부터 지금 여덟 시 오십사 분이니까요. 차가 바뀌질 않습니다. 지금 예상 도착 시간이 아홉 시 이십 분인데 과연 그때까지 도착 모르겠어요. 팔십 년 만에 폭우라고 하고요. 또 이 수도권 쪽에 집중적인 피해, 어, 저도 또 이제 신호가 바뀌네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Tomorrow.
이 녀석이 지금 밥을 못 먹어서 여기 그 제가 이걸 좀 주려고 합니다. 이게 간식인데요. 사실 많이 주면은 조금 그렇지만 배고픈가 봐요.
어제 이제 비가 오면서 많이 배고파 하는 것 같아요. 눈치 한번 보고 또 먹고 있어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. 오늘은 제 그 사무실이 위치한, 어, 경기도 광주 쪽이, 어, 비가 많이 내리고 오늘 이제 소강 상태인데 월요일하고 화요일에 비가 많이 내리면서 이쪽도 이제 이 마을길 쪽, 네, 제가 이제 사무실에 올라오는 이 마을길 쪽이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. 그 현장을 저도 이제 산 쪽으로 출근, 출근하고 퇴근을 했는데 직접, 예, 지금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내려가서 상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같이 가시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원래 여기가 물이 거의 없었어요. 이 내려오는 쪽에 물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렇게만 보면은 마치 계곡에 온 것 같죠, 여러분? 예, 계곡이 되어버렸고요. 네, 이렇습니다. 와, 정말 이렇게 보면은 계곡 같아요. 여기도 원래 계곡이 아닙니다. 이렇게 계곡으로 변해버렸어요. 일단 도로 자체들이 다 파였고요. 곳곳에 파였고 저기도 지금까지 계곡처럼 변했어요. 여기가 이제 들어오는 마을 길이거든요. 저희 사무실 위, 위쪽부터 걸어서, 예, 내려가 보고 있습니다. 아직도 물이 많이 위에서 빠지는 것 같아요. 비는 지금 오늘은 그쳐서, 와, 이렇게 도로가 다 파였어요. 도로가 파였고 저기는 어, 제가 걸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지금 신발이 여기도 계곡이 됐습니다. 여러분, 와, 물이 여기가 다 넘쳐서 이렇게 됐고요. 일단 저쪽까지 좀 더 내려가 볼게요. 네, 여러분 더 가려고 했는데 저기부터는 물길이라서 차가 아니면은 지나가기 어려울 것 같고요. 어, 지금 물살도 많이 세고 제가 장화를 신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<laughs> 내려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자연적으로 계곡이 되어버렸어요. 이 돌들도 다 무너진 거고요. 비 때문에 저기 이렇게 배수가 되고 있습니다.
자, 여러분, 저는 다시 왔던 길로. 네, 오늘은 제 이제 사무실이 위치한 이 산 쪽에, 어, 이 산 쪽에 있는 마을이죠. 마을에 있는, 여기 잠깐만요. 복숭아 농장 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복숭아들도 좀 많이 피해를 입었어요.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복숭아인데 아직 덜 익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저번에 이제 복숭아꽃 많이 찍었었죠. 봄에. 네. 그래서 오늘은 잠깐 시간을 내서 이렇게 마을에 물소리가 <laughs> 나는 계곡이 만들어 만들어진 계곡이 만들어진 현장 둘러봤습니다. 여러분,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, 저는 어, 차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